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오늘은 로마로 가는 길 이과 공과 시간이에요. 교재 십삼 쪽을 한번 펴볼까요? 우리 함께 미션 이 제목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의 편지를 조사하라. 우리 친구들은 친구에게 연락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나요? 전화를 하기도 하고 카톡을 하기도 하겠죠. 요새는 또 줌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우리 주변에는 직접 만나러 갈 수 없는 상황에서도 친구들과 연락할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우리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재미있는 사다리 게임을 통해 알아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골라볼게요. 일 번을 골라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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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메일이 나왔네요. 우리 친구들은 이메일로 연락 자주 하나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핸드폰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이메일을 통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많이 나눴죠. 우리 친구들은 이메일보다는 문자나 카톡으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죠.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가족들과 함께 번호를 하나씩 골라서 각자 만나게 된 연락수단으로 친구들과 연락해봤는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지금은 이렇게 많은 연락수단이 있지만 바울이 살던 이천 년 전에는 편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보고 싶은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어떤 내용의 편지들이었을까요? 교재 십사 쪽, 십오 쪽을 한번 펴보세요. 이 두 페이지는 하나의 편지예요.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일까요? 바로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은 로마에 가서 로마 성도들과 만나고 싶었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때문에 매번 갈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편지를 써서 마음을 나누려고 했어요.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 이유를 찾아봅시다. 미션 이 단서 카드 일을 꺼내보세요. 카드에 단서가 있네요. 바울의 선물 상자. 이 그림과 똑같이 생긴 선물 상자를 찾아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다 찾았나요? 다섯 개의 선물 상자가 있었어요. 우리 선물 상자 안에 있는 이 글자를 빈칸 위에 초성을 따라 적어서 바울이 편지를 쓴 첫 번째 이유를 적어보세요.
아주 잘했어요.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첫 번째 이유, 그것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특별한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예요. 성경에서는 이것을 신령한 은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신령한 은사란 하나님 말씀을 단순히 머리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할 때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을 말해요. 찬양할 때 기쁨이 넘쳐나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마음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다음으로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두 번째 이유를 알아볼 거예요. 두 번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미션 이 단서 카드 이가 필요해요. 카드에 적힌 단서를 찾아 색칠하면 우리가 찾고 있는 이 편지를 쓴 두 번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어요. 단서 카드 이 발바닥 속에 뭐라고 적혀 있죠? 그래요. 믿음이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한번 믿음이라고 적힌 칸을 모두 칠해봅시다. 다 칠했나요? 색칠을 했더니 두 개의 글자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위로. 그래요. 이 글자를 빈칸 위에 적어볼까요? 바울이 편지를 쓴 두 번째 이유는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하기 위해서였어요. 우리가 다투거나 시기, 질투를 통해서는 위로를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위로를 할 수 있답니다. 서로 힘을 주고 서로를 돌아보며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서로를 위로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이유를 찾아볼까요? 세 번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미션 이 단서 카드 삼 그리고 부록 스티커가 필요해요. 함께 조사해 봅시다. 퍼즐 스티커 다섯 장을 가지고 단서 카드 삼의 그림을 보면서 퍼즐을 완성해 보세요. 다들 완성했나요? 맛있어 보이는 사과 모양이 되었네요. 사과는 사과나무의 열매지요. 이 열매라는 단어를 적어 세 번째 이유를 완성해 봅시다.
바울이 편지를 쓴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함께 읽어볼까요? 삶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아주 잘했어요. 우리는 삶의 열매를 통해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또 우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실하고 선한 말을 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친절하고 착한 행동을 하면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길 원하고 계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바울이 편지를 보낸 이유를 모두 조사했어요. 우리 영상을 통해 우리가 조사한 내용들을 한번 다시 확인해 봅시다.
그래, 바로 이거였어.
그래, 바로 이거였어.
바울이 보낸 편지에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적혀 있었어.
맞아. 그럼 이제까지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사건을 재구성해볼까?
그리운 로마 교회의 형제 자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나는 지금 고린도에 있습니다. 로마로 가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 교제하고 싶었지만 로마로 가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길이 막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편지로라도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며 교제하고자 합니다.
사실 바울은 이미 오래전부터 로마에 가려고 했었어. 그런데 그때마다 번번이 다른 일들이 생겨 로마에 갈 수 없었어.
그렇지만 바울은 그렇다고 해서 로마의 형제 자매들과 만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 편지로라도 교제하려고 했던 것이지.
제가 여러분께 편지를 보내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이 선물은 우리를 견고하게 해줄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신령한 선물은 어떤 것일까?
성경 말씀을 배울 때 말씀을 깨달아 알고, 함께 기도할 때 힘을 얻고, 찬양할 때 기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이지.
맞아. 그런 것들이 우리를 견고하게 해줘.
우리는 비록 멀리 있지만 편지로 교제하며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편지를 보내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성도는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어.
그렇지. 사랑과 축복의 말을 하고 기쁜 일은 함께 기뻐하며 슬픈 일은 함께 슬퍼하고 약한 사람을 돌봐주며 우리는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어.
제가 여러분께 편지를 보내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정말 놀라워. 우리의 믿음을 점점 자라나게 해.
정말이야. 성도는 교제하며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한 말과 바른 행동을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거야.
바울은 이렇게 로마로 가지 못할 때에도 편지로서 로마의 형제 자매들과 만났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교제는 정말 놀라운 것 같아.
응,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인 로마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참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지. 두 번째 사건 조사 완료!
두 번째 사건 조사 완료!
다들 영상 잘 봤나요? 영상에서 본 것처럼 바울은 로마에 갈 수 없다고 해서 교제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편지로 로마 교회 성도와 함께 마음을 나눈 내용이 담긴 편지가 지금 우리에게도 전해져서 많은 은혜를 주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이 남긴 단서를 완성해 봅시다. 사건 조사에 썼던 미션 이 단서 카드 일, 이, 삼을 뒤집어서 연결해 봅시다. 함께 볼까요? 어떤 글씨가 나왔죠? 세모처럼 생긴 모양과 알파벳 소문자 N과 비슷한 글자가 나왔어요. 그럼 이제 이십일 쪽 사건 조사 보고서를 펴보세요. 암호 스티커에서 우리가 조금 전에 카드 뒷면에서 찾은 이 글자가 쓰여진 스티커를 찾아보세요. 그래서 사건 조사 보고서 이 번에 붙여보세요. 다 붙였나요? 과연 어떤 암호일까요? 남은 글자는 우리 다음 시간에 찾아봅시다. 친구들, 바울은 왜 편지를 썼던 걸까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바울처럼 친구나 가족, 선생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볼까요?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싶나요? 음, 교회 선생님도 좋고 친구들이나 가족들도 좋아요. 편지를 보낼 사람을 정해보세요. 정했다면 교재에 편지 쓰는 방법을 읽어보고 편지를 써보세요. 편지를 완성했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둘기에 편지를 넣어보려고 해요. 교재 부록에 비둘기 모양이 있어요. 이 비둘기에 편지를 달아서 잘 보관하고 있다가 보낼 사람을 만나면 전달해 주세요. 만날 수 없다면은 우리 사진을 찍어서 전달해줘도 좋습니다.
이제 미션 이 사건을 정리해 볼까요? 먼저 아래 문장에 빈칸을 채워보세요. 다 채웠다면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낸 이유는 특별한 선물을 나누고 서로를 믿음으로 위로하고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아주 잘했어요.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단서만 남았어요. 마지막 단서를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으아! 살려줘! 배가, 배가 가라앉겠어! 살려주세요! 광풍 때문에 우리 모두 죽게 생겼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 누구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을 것입니다.
영상에서 폭풍 소리와 사람들의 비명 소리, 그리고 누군가 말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봅시다. 하하! 이제 마무리 기도로 마치겠어요. 친구들 다들 눈을 꼭 감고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공과 공부를 통해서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바울이 특별한 선물을 나누어 주고 서로를 믿음으로 위로하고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안에서 더욱 기쁨을 누리고 사랑을 나누면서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